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쀼티비에 출연하게 된 김지수라고 합니다. 저는 오늘 안면 윤곽하고 코 수술을 하러 왔습니다.
윤곽 몇 종이에요?
삼 종이에요.
삼 종.
혹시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나 성형을 하게 된 계기 같은 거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?
어, 원래 옷 이런 쇼핑몰 같은 거 했었는데 남이 찍어줄 때 윤곽도 너무 안 예쁘게 나오고 코끝이 너무 안 예쁘니까 남이 찍어준 사진이 너무 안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고민은 하고 있었는데 좋은 계기인 것 같아서 하게 됐어요.
혹시 그러면 콤플렉스가 있으셨다고 하셨잖아요. 그런 것 때문에 상처받은 기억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?
고등학생이었는데 막 친구들 장난으로 넌 대학교 나왔잖아, 건대 이러면서 놀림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.
와,
그때는 살이 더 없어가지고 더 심각했었는데 지금 얼굴에 살이 좀 붙어가지고 그나마 좀 나아지고.
아, 그렇겠네. 그러면 성형 후 제일 기대되는 점이나 뭐 좀 바랬던 거 있으세요? 뭐.
약간 광대가 있다 보니까 모자를 즐겨 쓰는데 캡 모자 같은 거 썼을 때 되게 얼굴형이 별로 안 예쁘게 보이는 거예요. 그냥 그런 거랑 그냥 사진 찍었을 때 셀카보다 그냥 남이 찍어줬을 때 예쁘게 나오는 거.
음.
이제 세안하러 갈게요. 이제 세안 끝.
지금 심정이 어때요?
떨려요. <laughs>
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
저 이제 수술 받으러 갈게요. 끝나고 봐요. <laughs>
지수님 수고하셨어요. <laughs> 아, 지금 근데 윤곽하신 분들 중에서는 진짜 제일 멀쩡, 아니 하루 지나서 그런가?
말이 잘 안 나와요. 응.
근데 어제도 멀쩡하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어제가 다 나았는데 새벽에 그 코 안에 아군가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.
잠은 좀 주무셨어요?
한숨 못 잤어요.
수술 딱 끝난 직후에 어땠어요?
어, 아무렇지가 않았어요.
아무렇지도 않았어요?
응.
근데 이게 진짜 신기하신 것 같아. 그럼 혹시 마취 때 기억이나 막 그런 거 있으세요? 마취할 때 기억.
저 꿈에서 친구들이랑 소주 다섯 병 먹고 깼어요. 그래도 또 여겼어요. <laughs> 근데 속 안 좋고 이런 건 없었는데 코가 답답해가지고 그거 깼었어요.
지금 아픈 건 없어요?
아, 피똥 캐는 게 너무 아팠어요.
피똥 빼는 거?
응.
코 아픈 거는 없어요? 코나 윤곽한 곳, 수술 부위 아픈 데는 없어요?
아, 휘, 휘, 그냥 여기 턱쪽이 좀 아파요.
아, 턱.
부었어요. 눈이 안 떠져요. <laughs> 쌍꺼풀이 없어질 것 같은데. 이러다 쌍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이제 수술 직후 제일 기대되는 거. 딱 실밥 다 풀고 붓기도 다 빠지고 이랬을 때 제일 기대되는 점 있으세요, 지금?
그냥, 그냥 광대 들어간 거랑 코 라인? 아직 코 라인 못 봐서. <laughs> 이탄 쿠키 영상에서 예뻐진 모습으로 만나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 오늘 안면윤곽 삼 종이랑 코수술 벌써 사 주차 된 지수예요. 삼백육십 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정말 친한 지인들이나 코 수술했냐, 코 뭐 했냐 이런 소리만 듣고 윤곽은 제가 말하지 않는 이상은 다 못 알아봐요. 붓기도 되게 많이 빠지고 하루가 다르게 붓기가 빠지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입도 크게 크게 벌려지고 못 먹는 음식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살짝 지금 입안에 붓기만 살짝 남아있고 조금 짜게 먹고 자거나 늦게 자고 그러면 평소보다 더 붓는 느낌은 있는데 불편한 점은 전혀 없어요. 하루가 다르게 바뀌고 있는데 조금 더 시간 지나면 어떻게 바뀔지 정말 궁금해요. 다음에 봬요.